그래도 다행인 거는 뭐라가 문제 없다는 거잖아. 문제 별로 없고 이상 이상은 별로 없더라고. 그렇지, 문혜야? 아, 역시 뭐라가 역시 뭐라가 역시 문제 없으니까 참 다행이지. 역시 뭐라가 문제도 없고 뭐라나는 문제 이상 별로 없더라고. 그랬구나. 좋아, 이제 뭐라 이제 아무튼 뭐라가 문제 이상 없으니까 열심히 지켜야겠어, 문혜야. 아, 다녀왔습니다. 어, 문혜야, 저기 좀 봐. 어, 뭐지? 혹시 우리가 안전한 곳에서 피하자. 문혜야. 아! 뭐지? 일단 혹시 모르니까 안전한 곳으로 피하자, 문혜야. 아! 그나저나 꽃을 구하고 싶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로 가야 될까? 이쪽으로 가야 될까? 음, 고민 중이네. 일단 돌아다녀야겠다. 돌아다니면서 가자. 어쩔 수가 없다. 이쪽에 있는 건지 저쪽에 있는 건지 가봐야겠구만. 어, 얘들아, 럽자, 프랑켄, 부탁한다. 미키야, 나도 한번 나도 한번 쏴볼게. 미키야, 너 쉬고 있어. 저 녀석을 해쳐볼게. 퍼그레스, 괜찮겠어? 걱정 마, 나만 믿어. 미키야, 너 쉬고 있어. 퍼그레스, 부탁한다. 이제 퍼그레스 잘하겠지? 그럼 당연하지. 이제 퍼그레스는 잘할 거야. 어.